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개구리 투자클럽의 전문가 권현철입니다. 예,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디텍메드라는 종목입니다. 바디텍메드. 예, 기업 개요부터 살펴보시면은요, 예, 천구백구십육 년에 설립이 됐고요. 어, 면역 진단 카트리지 진단기기에 체외 진단 제품 연구개발, 생산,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진단기기, 키트 이런 거 만드는 회사죠. 인체의 각종 질환 등 영역을 포함한 포괄적으로 진단하는 진단 카트리지 제품군을 형성하고 있다. 코로나십구 이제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뭐 코비드 십구라든지 뭐 코비드 십구 그 제품들 주로 이런 것들이 많이 개발이 됐습니다. 수출 허가까지 받았고요. 예, 최근에 뭐 주목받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제 키트 때문에 아무래도 주목을 많이 받는데, 그리고 이제 바디텍메드가 최근에 셀트리온하고도 이제 제휴를 해서 인플릭시맙 동, 동반 진단 키트라는 그 공급을 계약을 하기로 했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램시마 처방 이후 모니터링 용도로 활용되는 동반 진단 키트, 예, 그 셀트리온의 그 램시마 굉장히 유명하죠. 면역치료제. 얘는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장기 공급 계약이니까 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제휴를 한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뭐 치료제 투약한 뒤에, 그러니까 그 램시마를 투약한 이후에 체내 약물 항체 반응 이런 주기적으로 체크하는 이제 그 어, 안정성이라든지 성능 이런 걸 테스트하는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바디텍메드는 이천십구 년 이후에 동반 진단 키트 개발에 주력해 왔고, 어, 십이월에, 작년 십이월에 이제 키트 두 종에 대한 수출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럽, 북미, 일본 쪽으로 공급할 예정이고, 어, 상반기에 일단 유럽 쪽으로 일단 먼저 물건이 나간다 그러네요. 그리고 이제 인증 절차도 끝났기 때문에 아마 향후 북미나 일본 쪽으로도 이제 공급이 확대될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고, 그 램시마 시장 점유율이 이제 지난 삼 분기에 한 오십삼 퍼센트 정도 수준인데, 어, 지난해 독일, 영국, 네덜란드에 올해 이제 프랑스까지 그 진출을 하면서, 어, 그 바디텍메드 같은 경우도 그 제품이 같이 이제 그쪽으로 동반 진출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셀트리온 그룹과 협력 관계를 계속 이어가면서 이제 미국과 유럽에서 허가 절차가 지, 진행 중인 만큼 이제 그 다른 제품들도 아마 그 임상시험이나 이런 것들 하고 있는 것들도 이제 나중에 향후 추가로 이제 제품이 납품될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 인도 쪽에도 이제 코로나 항원 진단 키트가 제품이 등록이 됐다 그럽니다. 그래서 인도 시장 진출할 기회도 열리고 현지 판매 법인도 설립을 했다 그래서 이제 인도까지 진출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그 시장을 점유할 가능성이 커졌는데, 인도 시장 진출은 이제 올해 하반기 성장을 주도할 수 있는 중요한 진, 어, 진전으로 평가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요 인도 시장 진출이 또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요. 어, 오월에 이미 인도 현지 법인 판매 설립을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인도의 그 어떤 시장을 주도하기 위해 준비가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다. 어, 상반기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쪽에서 또 이제 그 코로나십구 항원 진단키트 긴급 사용 행-, 승인이 획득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 쪽에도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계획이다. 그러니까 심혈관 질환 관련 진단키트도 사용 승인이 진행 중이다. 그래서 뭐 인도 쪽도 인, 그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진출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일본 쪽도 진출을 했고, 그 다음에 일본 쪽은 이제 심혈관 질환 쪽으로도 진출을 했습니다. 특히 일본 시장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입니다. 인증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려운 시장인데 이제 그쪽으로 진출을 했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전 세계적으로 진출할 가능성이 좀 커지고 있고요.
예, 일본 현지 파트너와 함께 도쿄 올림픽 기간 중에 항원 진단 키트가 활용될 수 있도록 홍보 활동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 중화항체 진단키트 출시도 진행하고 있다. 여러 가지 제품들이 진출할 가능성이 있는데, 역시 이제 까다로운 일본 시장에서 바디텍메드 기술력이 인정을 받은 것으로 이제 의미가 어, 그 있고요. 그 다음에 사천오백억 정도 이제 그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일본 시장에서 블루오션이 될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뭐냐면은 그 다음에 나온 얘기가 이제 코로나 세 가지 특정 유전자 동시 진단 이런 것도 수출 허가가 나왔다. 계속 그러니까 신제품에 대한 어떤 수출 허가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예, 지금보다는 오히려 내년, 내후년에도 훨씬 더 좋아질 회사고요. 굉장히 그 제가 보기엔 앞으로가 그 기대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분자진단 자회사 유진셀의 협업을 통해 이제 이제 그 이 세 가지 특정 유전자를 동시 진단할 수 있는 그 멀티 키트가 생산이 된다 그러는데, 어, 요것들이 이제 다양한 시장 요구에 이제 반응할 것 같은데, 기존의 영국, 남아공, 브라질 변이는 물론 그 최근 급격히 확산되고 있는 인도 변이 잘 아시죠? 델타 변이에 대해서도 정확히 진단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최근에 주가에 큰 모멘텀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뭐 셀트리온과의 어떤 협업을 통해서도 또 해외 시장 쪽으로 굉장히 진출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해외 쪽으로도 그렇고 이제 수출하거나 이런 것들이 워낙 많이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그 앞으로가 정말 기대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또 이제 코로나십구 중화항체 진단키트 수출허가도 취득을 했는데, 어, 요거는 이제 뭐냐면은 그 이십 분 내에 중화항체 활성도를 체크할 수 있는 코로나십구 진단키트를 수출허가를 획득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씨이 인증이 마무리됐고, 이제 브라질 쪽도 이제 진출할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고요. 그다음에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이제 승-, 받기 위해서 또 진출을 임상시험을 하고 있다. 그다음에 인도네시아나 필라, 필리핀 쪽도 진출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그 중화항체 진단키트가 이제 백신 접종 이후에 중화항체 활성도를 체크하는 제품이라 높은 정확도가 필수적이다. 그러니까 백신 맞은 다음에 과연 항체가 제대로 형성이 되고 있는가를 테스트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거겠죠. 높은 정확도와 함께 현장에서 이십 분 내에 판별할 수 있는 장점을 가졌다. 그래서 뭐, 어, 지금 뭐 트래블 버블 이런 거 많이 생기고 있는데, 아무래도 공항 쪽에서도 이나 뭐 철도, 학교, 항만 쪽에서, 그러니까 유출입이 굉장히 많은 곳에서 인구 밀도가 또 높은 곳에서 이런 것들이 이제 활용이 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뭐 정식 승인도 국내에서 날 것 같고요. 올해 내로 승인이 끝날 거라고 보-, 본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재무구조 이런 거 보시면 건실한 편입니다. 연구개발을 주로 해야 되는 회사인데 그래도 유보율이 한 사백 퍼센트 정도 되고요. 부채 비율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고, 그다음에 어, 이 회사가 대단한 거는 그 알오이가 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 코로나십구 수혜를 많이 봤다고 보는데, 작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에는 알오이가 십육 퍼센트 정도 됐는데 이천이십 년에 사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났습니다. 이게 올해도 좀 기대가 되는데, 어, 돈 투입하는 거에 비해서, 예, 자기 자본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수익을 거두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주가 보시면 일단 최근에 이제 한번 파-, 그, 그 쌍봉 찍으면서 이제 하락을 한번 했죠. 상승이 나온 다음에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새로운 파동이 시작이 되는 모습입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 년 이후에 이제 주가가 이제 급등했었죠. 일봉 보시면 이제 비슷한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이제 사월 달에 한번 슈팅이 나왔다가 쌍봉을 한번 형성하고 빠졌습니다. 그래서 다시 올라오는 모양이고요.
월봉으로 보시면 이제 큰 하락이 마무리되면서 이제 대량 거래가 터졌죠. 이천이십 년 이후에 이제 새로 새로운 상승이 시작되는 모습이죠. 예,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고 지금 좀 조정을 받았는데 이십일선 이만 이천 원대 걸쳐 있습니다. 이만 삼천 원 밑에서 한번 매입하시는 전략 말씀드리겠고요. 예, 기관이나 외국인 동향 보시면은 일단은 외국인이 지금 조금 손을 대고 있습니다. 요즘 조금 최근씩 뭐 바디텍메드가 큰 회사는 아닙니다. 자본금이 한 이백오십억, 이백삼십억 정도 되는 회사인데 외국인들 비중은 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최근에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 사이 매입하시는 전략 말씀드리고요. 어, 일 차적인 목표가는 이만 한 육, 칠천 원 정도 될 것 같고요. 그거 통과하게 된다면은 제가 보기에는 한 이만 그 삼만 원 정도까지 갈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에, 지금보다는 차후가 더 기대되고, 어, 내년보다는 내후년이 더 기대되는 좋은 기업입니다. 어, 한번 주목을 받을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고, 어, 이만 삼천 원 밑에서 매수하시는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바디텍메드 말씀드렸는데요. 어, 바디텍메드처럼 현재보다, 현재도 굉장히 잘하고 있지만은 앞으로도 기대되는 좋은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클릭하시면은 그 이름하고 전화번호 남기는 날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빨간색 화면 클릭하시면은 예, 요거 이름하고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디텍메드처럼 그 진짜 회사 정말 알차고 어, 현재도 굉장히 잘하고 있지만 지금보다는 오히려 미래가 더 기대되는 좋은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드릴 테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